안녕하세요. 올웨이즈 골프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특별한 게스트를 모시고 촬영을 진행할 건데요. 어,
오늘 되게 저한테 제가 계속 요즘 야, 그 야외 촬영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도 저희 채널에 그래도 좀 공신력 있는 좀 유명하신 분을 소개 좀 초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 어떨까, 골프에 대한 얘기를.
네.
그래서 초대를 했거든요. 한번 인사 좀 한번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어, 현재 피지에이를 자주 시청하고 있습니다. 어, 피지에이를 십사 년째 어, 자주 시청하고 있고요. 지금 뭐 대전에서 조그마한 케이블 방송에서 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래서 어제 저희가 또 만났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 그 올웨이즈 골프에 투자하시겠다고 하셔서 뭐 어떤
아, 오렌지. 아, 아, 그 투자가 그거구나.
아니 어제 아,
아, 그러네. 아, 그렇구나.
아니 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뭐 사업에 껴달라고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제 어느 정도 투자를 금액을 하실 건지 구체적인 금액 말씀하지 마시고 손으로만 말씀 잠깐 부탁드릴게요.
예, 그래서, 예, 그렇죠. 네. 네. 사실 어제 이거를 얘기하길래, 그래서 이거는 좀 부담스럽고, 한 뭐 요 정도나 요 정도, 예, 선에서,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 예. 아, 그 정도. 아, 그런 투자 얘기는 좀 나중에 다시 해보는 걸로.
아, 네.
<laughs> 지금 저희 컨셉으로 어 이제 케이엘피제이 그 프로님이 섭외가 됐어요.
네. 음.
그래서 그분도 이제 촬영하기로 예정돼 있고, 또 이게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좀 생소한 분야다 보니까 근데 사진 보셨죠, 저희 거?
그렇죠.
어우, 야, 이거는 정말 사업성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
그 뭐 예전에도 골프장에 이렇게 이제, 어, 사진작가들이 찍어주셨는데, 그거는 좀 이제 예전에 그 아날로그 버전이다. 어, 볼 수가 있고,
음,
아, 좀 올드하다.
아, 올드하고, 그리고 지금 두 분이 하시는 이 스냅샷 이 사업은 제가 봤을 때 아주 상당히 시장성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들어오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예, 그래서 좀, 좀 약간 묻어가는 느낌으로 제가 인생이 약간, 예, 이런 걸 되게
아니,
아, 아,
좋아해요.
아니, 투,
예, 그럼요.
그러시구나.
예, 아니, 몸으로 뛰어야지.
투자자시지 않으세요?
나는 몸으로 더 뛰고, 예, 예, 영업 자신 있으니까.
아, 몸으로 드시고, 아, 영업 쪽으로.
네.
아, 그래서 대전에 그래도 좀 인지도가 있으시잖아요.
그, 사실 이제 뭐 제가 이제 나오는 방송 그이 일주일에 한 스무 번 이상 재방송을 해요. 예, 그, 예, 그러니까.
아, 근데 본 사람은 왜 없죠?
그러니까.
<laughs> 본 사람들이.
우리 아버지도 십오 년 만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십오 년 만에.
아, 그러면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그래도 예전에 이렇게 골프장에서 찍어준 사진과 저희 사진들 보셨을 때 좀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그리고 좀 어, 이런 거 하면 더 좋겠다, 그런 거 혹시,
어, 예. 네. 네. 그런 말 있죠. 어, 세상에 좋은 카메라는 많아요.
어,
그러나 이 좋은 카메라를 들고 누가 찍느냐에 따라서 이 샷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세상에 좋은 엠씨가 많은 것처럼.
작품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좋은 엠씨는 많지만 누가
네.
티비에 나오는 엠씨는
이 스냅샷 사업을 하느냐, 이거에 따라 또 달라지는 거지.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 진영민 대표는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어, 정말 좋은 작품을 만들어내는 탁월한 능력이 있다.
아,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닌가.
음.
예. 아무래도 딱 봤을 때 감탄할 만할 정도, 그 정도 돼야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컨셉이 이제 예쁜 사진, 좋은 사진은 당연히 찍어줘야겠지만 이제 작품을 남겨둔다는 컨셉으로 하- 해야 또 저희만의 그런 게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지금 엠씨로도 활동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예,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지금 요즘 뭐 언택트로 많이 하긴 하는데, 어, 사실은 지금 저도 <laughs> 일이 없어요. <laughs> 예, 좀 하고 싶어요. 예.
아, 그러십니까.
그래서 오늘, 오늘도 이, 이 촬영이잖아요.
골프, 네, 그렇죠.
예, 촬영만 한다 그러면 신이 나요. 예, 그래서 오늘 돈 안 받고 하기로 한 거 아니야.
아, 어, 이제 투자, 아예 줄 수도 있죠.
안 줄 거잖아. 아, 그래요?
예.
예.
투자를 하면은 저희가
됐어, 오만 원씩 다.
투자를 먼저 하시면,
월 육 퍼센트 이자가 나오거든요.
아, 그런 말은 위험한 발언이기 때문에 지금 큰일 납니다. 예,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일단 투자하시고 열심히 하신 거 보고서 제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거는 듣지 말자고. 말이야.
어, 그럼 골프를 지금 치신 지 어느 정도?
저 한 십사 년 됐어요, 십사 년.
아, 십사 년 정도.
예, 십사 년.
그러면은 핸디가 어느 정도 되세요?
핸디는 이제 뭐 왔다 갔다 하는데 거의 이제 보기 플레이 정도로 치고 있는 것 같고요.
아, 보기 플레이.
그날, 어, 그날의 바람의 영향, 그리고 또 기후, 그리고 컨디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캐디.
아, 어. 아, 캐디가
캐디가 이제 여자 캐디냐, 아, 남자 캐디냐, 예, 그런 거에 따라 좀 상당히, 남자 캐디랑 할 때는 거의 한, 거의 백 개까지도 나와요.
남자 캐디. 따라서 홀이 많이 달라지나요?
치기가 싫어요. 십이 홀째 되면, 예.
아, 이거 남자 캐디분들 들으시면 좀 기분 나빠하실 것 같아요.
아, 기분 나빠도 상관없어요. 어, 얘들은 알아. 어, 내가 그냥 티가 나거든. 어, 그래서, 예, 예.
아, 캐디 영향을 받으시는구나.
그렇죠. 캐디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아요.
어,
네.
아, 골프 칠 때 어떤 걸 영향 많이 받으세요? 좀 스코어나 이런 거요?
저는 아직 구력이 오래되지 않은 편이라서 모든 거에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특히 심리적인 부분을 가장 많이 영향을 받는 거고, 네.
음, 그렇죠.
제 자세가 사실 잘 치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도.
음.
네.
어, 근데 자세 너무 좋아요. 사진 찍어보니까, 예, 사실 직접 보시지 않으셨죠?
음. 아, 샷 좋던데요? 예. 아니, 그, 보진 않았는데 그림으로 보니까,
근데, 예, 자세가 되게,
어, 그래서 저는 그, 어쨌거나 골프 동호회가 상당히 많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코로나 이후에 외국에 나가는 상황이 좀 거의 없고 하다 보니까 국내 골프장이 돈 많이 벌었죠.
음, 엄청나요.
네, 많이 벌었어요.
그렇죠. 제주도도 그렇고,
예, 예. 그래서 그 이제 골프 동호회도 많고 하기 때문에, 어, 저희, 저도 지금 골프에 지금 사무국장, 총무 역할이죠.
아, 사무국장. 아, 총무.
예, 그걸 맡고 있는데, 예.
거기 회원이 어, 어느 정도 계세요?
저희는 지금 한 오십 명 가까이, 예, 오십 명 빼자면 남자들만 있어요.
아, 오십 명. 아, 그럼 공이 잘 안 맞겠네요.
예. 아, 아니 이제 지금 이게 골프를 하다 보면 처음에는 사실 뭐 그냥 가감없이 말씀드리면 여성들이랑 이렇게 같이, 같이 가는 게 처음엔 재밌어요.
아,
음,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또 이러면 또 이제 여성분들이 저를 싫어할 수
음.
싫어, 네.
있으면 어차피 전 상관없어요. <laughs> 안 칠 거니까. 어, 그 차가 가서 서잖아.
아, 그 티샷
아,
아, 예, 예.
할 때. 네, 티샷을 둘 막아.
아, 앞에 가서 또
그게 약간
예.
서고.
서야 되고, 그리고 또 여성분들 계시면 괜히 또 이렇게 살만 살짝 다 하고
좀, 음, 음,
아,
괜히 좀 오해받을 것 같고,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냥 남자들끼리 그냥 이렇게 좀 치는 거를 많이 선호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도 남자들만, 그리고 또 여성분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예.
어, 음. 그 되게 미모 여성분이 이제 골프를 구십 개에서 백 개 정도 치시거든요.
예.
근데 그 남자친구가 없어요. 되게 미모가 있으신데.
예. 네.
근데 혹시 이제
아, 예, 그래요.
이렇게 그런 분들 있으면 같이 치고 싶다라고 하셔, 하셔서 저한테 제안을 주셨는데 그분들하고는 안 치시겠네요.
네. 네. 네.
다른 분 이게
사람이 매번 똑같을 수는 없거든요. 가끔 살다 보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고, 그렇죠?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골프회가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예전에 처음에는 창립된 지가 한 저희가 오 년 됐거든요.
어,
근데 어, 이 년 동안 보니까 여성 골퍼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뭔가 이제 이 한 분을 두고 많은 삼각관계, 육각관계가 이루어지다
아,
아, 저희 동호회는 여성분들 많은데 그런 일 없던데요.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네.
어디에요? <laughs> 아, 우리는 왜 그랬지?
아, 전혀 그런 게 없, 없, 없는데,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뭐 가끔 여성분들을 한두 분 저희가 게스트로 초대를 하면 그날은 거의 뭐 우정의 우정이에요. 예.
아, 군대 같은, 어.
그래서 뭐 재미도 있고, 예, 재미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초대를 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일단은 좀, 좀 알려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네.
저희도 이제 알려, 초창기니까 알려야 되고.
예, 그래서 그 사실은 이제 저희가 다음 달에 회장배지만 요 전달에 전체적으로 지금 하거든요. 매달 한 번씩 저희가 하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샷을 좀, 예.
네네. 남자분들.
예.
아, 네. 찍어드리고.
아, 여자분들, 예.
아, 근데 이제, 그쵸. 남자, 여자분 상- 사실 상관없고요.
그거를 제가 그,
근데 의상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좀 중요하더라고요. 저희 보니까.
네, 엄청 중요해요.
네.
의상이.
그런 것도 그리고 샷, 이 자세도 중요하고 하긴 하는데, 어, 또 한번, 네.
예. 그 샷 자세도 사진으로 만들 수 있지 않나요?
만들 수 있죠.
아, 그러니까요.
네, 얼굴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정말 진 대표님 좋아해요.
네.
아까 그 동호회가 어디라고요? 네, 거기.
아, 저도 개인적으로 동호회를 지금 만들어서 운영을 하다가 저희는 한 팔십오 명 정도 되는데 지금 스톱된 상태예요.
음,
그러니까 계속 이제 거리두기 때문에 못 만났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진행을 많이 못하고 있긴 한데, 어, 어찌됐든 지금 골프에 대한 그 수요가 지속적으로 계속 늘어가는 것 같아요.
그, 만, 정말 많이 늘 겁니다.
네.
그리고, 그쵸?
팔백만이 넘었다고 하니까
팔백만 정도.
팔백만 넘었나요?
골프가. 네, 넘었다고.
자료로 본 거는 한 오백오십만
음.
아, 어제
정도 어제, 아, 어제 팔백만이 넘었었잖아요.
예.
팔백만이 넘었다고.
예, 그 정도.
신빙성 있는 자료인가요, 이거?
예?
아니, 그래도 방송 쪽 일을 하시니까
아, 그 정도, 그 정도로 보면 돼요. 한 팔백만, 예, 팔백만.
아, 그 정도 좀 더, 아, 대략. 아, 경제연구소에서 이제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하니까.
네.
자료 보니까 오백만에서 오백오십만 정도 추산한다고 하는데 지금 새로 계속 들어온 사람이 있으니까 지금 한 팔백만 되겠네.
네. 그럼요. 그럼요. 지금도 지금 연습장에서 이 시간에, 예, 정말 땀 흘리시는 분들이 많죠.
네.
예.
음.